용감한 재단사. 어느 여름날 아침 재단사가 창가의 탁자 위에 앉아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느질이 아주 빠르고 솜씨 있게 잘 되자 재단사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때 한 농부 아낙이 거리를 지나며 외쳤습니다. 달콤한 잼 사세요. 달콤한 잼 사세요. 잼이라고? 그거 좋겠는데? 이렇게 생각한 재단사는 창밖으로 고개를 내밀고 말했습니다. 이리 올라오세요, 아주머니. 여기에서 짐을 좀 덜고 가시지요. 농부 아낙이 무거운 바구니를 들고 힘겹게 계단을 올라 재단사의 작업실로 들어왔습니다. 재단사는 단지를 모두 풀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하나하나 세심하게 살펴보면서 단지를 들어보기도 하고 냄새도 맡아보았습니다. 마침내 재단사가 말했습니다. 이 잼이 좋은 것 같군요. 이 잼 네 숟가락을 달아주세요. 사분의 일 파운드 정도도 좋습니다. 정확하게 재지 않아도 괜찮으니까요. 잼을 많이 살 줄 알았던 농부 아낙은 재단사가 원하는 분량을 달아주고 화가 나서 다시 거리로 나갔습니다. 이 잼을 먹으면 힘이 솟을 거야. 재단사는 찬장에서 빵을 꺼내와서 한 조각을 자른 다음 그 위에 잼을 발랐습니다. 정말 맛있겠군. 하지만 이 저고리부터 완성해 놓아야지. 재단사는 잼 바른 빵을 옆에 두고 바느질을 계속했습니다. 기분이 좋아서 바늘땀이 점점 커졌습니다. 재단사가 일하는 동안 달콤한 잼 냄새를 맡고 위쪽 벽에 있던 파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파리들은 떼를 지어 빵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누가 대체 너희를 초대했다는 거야? 재단사는 초대받지 않은 이 손님들을 쫓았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파리들은 점점 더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재단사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본때를 보여줘야겠군. 재단사는 큰 소리로 외치면서 두꺼운 천조각을 힘껏 내리쳤습니다. 그러자 일곱 마리가 넘는 파리가 죽었습니다. 어우, 정말 굉장하군. 이 용감한 행동을 도시 전체에 알려야겠어. 재단사는 자신의 용맹함에 대해 놀라며 말했습니다. 재단사는 재빨리 천으로 허리띠 하나를 잘라서 바느질하고 그 위에 큰 글씨를 새겨 넣었습니다. 한 번 내리쳐서 일곱!
아니, 이 도시가 아니라 온 세상에 알려야 해. 이렇게 생각하자 재단사는 기뻐서 가슴이 뛰었습니다. 허리띠가 완성되자 재단사는 그것을 허리에 차고 넓은 세상으로 나가 돌아다니고 싶었습니다. 자기 같은 영웅에게 재단사 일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길을 떠나기 전에 재단사는 여행에 필요할 만한 물건이 무엇이 있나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나 찾아낸 것이라고는 겨우 오래된 치즈 한 조각뿐이었습니다. 재단사는 치즈 조각을 챙겨 넣었습니다. 성문 앞에서 재단사는 새 한 마리가 덤불 속에 끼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재단사는 새를 잡아 치즈가 들어있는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재단사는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마음도 가볍고 발걸음도 경쾌하게 피곤한 줄도 몰랐습니다. 어느 산에 이르니 산꼭대기에 커다란 거인이 앉아서 편안하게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재단사는 용감하게 거인에게 걸어가 말했습니다. 안녕하시오, 친구. 보아하니 당신은 거기에 앉아서 저 먼 세상을 바라보고 있군요. 나도 세상을 알고 싶어서 여행을 떠난 것이라오. 나와 함께 가겠소? 거인이 우습다는 듯 재단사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허, 이런 불쌍하고 어리석은 인간. 그러자 재단사가 저고리의 단추를 풀러 거인에게 허리띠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걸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겠지? 한번 내리쳐서 일곱? 거인은 재단사가 일곱 사람을 해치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인간에 대해 존경심이 조금 생겼습니다. 하지만 거인은 우선 그를 시험해보고 싶었습니다. 거인이 돌 하나를 손에 들고 꽉 눌러 부서뜨리니 돌에서 물이 떨어졌습니다. 내가 그렇게 힘이 세다면 나처럼 해봐라. 거인이 말했습니다. 그 정도야 어린애 장난이지. 그러면서 재단사가 주머니에 손을 넣어 치즈를 꺼내 눌러 으깼습니다. 치즈에서 즙이 흘렀습니다. 자, 내가 조금 더 낫지 않았나? 거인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거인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거인은 다시 돌 하나를 집어 하늘 높이 던졌습니다. 그러자 돌은 보이지 않을 만큼 높이 올라갔습니다. 자, 꼬마야, 이제 내 차례다. 거인이 말했습니다.
잘하는군. 하지만 돌이 다시 땅 위로 떨어졌지? 나는 돌이 다시 떨어지지 않게 던져보겠어. 재단사는 주머니에 손을 넣어 새를 꺼내들고 그것을 하늘로 던졌습니다. 새는 다시 자유를 얻자 즐겁게 점점 더 높이 날아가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자, 친구 어떤가? 그래? 그렇게 던질 수는 있지. 하지만 이번에는 내가 무거운 걸 나를 수 있는지 그렇게 힘이 센지 한번 보자고. 거인은 땅에 쓰러져 있는 커다란 떡갈나무로 재단사를 데려갔습니다. 자, 내가 할 수 있다면 나무를 숲 밖으로 끌어가는 걸 도와라. 좋아. 자네는 나무 둥치를 끌고 가고 내가 가지 쪽을 나르지. 가지 쪽이 가장 무거운 부분이니까. 재단사가 말했습니다. 거인이 나무 둥치를 어깨에 올려놓자 재단사는 가지 위에 올라앉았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볼 수 없는 거인은 나무와 재단사까지 끌고 가야 했습니다. 재단사는 이 정도는 아주 쉬운 일이라는 듯 휘파람을 불며 재단사 세 사람이 성문 밖으로 말을 타고 갔다네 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거인은 무거운 나무를 한동안 끌고 가다가 소리쳤습니다. 조심해! 나무를 내려놓아야겠어! 그러자 재단사는 번개처럼 재빨리 아래로 뛰어내려 마치 계속 나무를 같이 날랐던 것처럼 두 손으로 나무를 잡고 말했습니다. 자네처럼 그렇게 덩치가 큰 친구가 이런 나무조차 못 나른다는 거야? 그들이 함께 계속 걸어가다가 벚나무 옆을 지나갈 때였습니다. 거인은 나뭇가지를 잡아 아래로 내려뜨려 주면서 나무를 붙잡고 잘 익은 버찌 열매를 먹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재단사는 힘이 없어서 나무를 잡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거인이 나뭇가지에서 손을 떼자 재단사는 공중으로 휙 팽개쳐졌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이 다시 안전하게 땅 위로 내려와 섰습니다. 너는 이런 작은 나무조차 붙잡을 힘이 없는 거냐? 거인이 물었습니다. 힘이 없는 게 아니지. 한 번 쳐서 일곱을 해치운 사람을 이런 것으로 제대로 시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나는 그저 사냥꾼들이 아래 덤불 속에서 총을 쏘고 있어서 나무 위로 뛰어넘었던 거야. 자네가 할 수 있다면 나처럼 뛰어넘어 보라고.
거인은 나무를 뛰어넘으려고 했지만 넘지 못하고 가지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거인은 또 한 번 재단사에게 속은 것이지요. 내가 정말로 용감한 녀석이라면 오늘 밤에는 우리 동굴로 가서 함께 지내자. 거인이 말했습니다. 재단사는 거인을 따라갔습니다. 거인과 재단사가 동굴 속으로 들어가자 그곳에는 다른 거인들이 모닥불가에 모여 앉아 구운 양고기를 손에 들고 먹고 있었습니다. 재단사는 주위를 둘러보며 생각했습니다. 어우, 내 작업실보다 훨씬 넓군. 거인은 재단사를 침대로 데려가 푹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침대는 재단사가 자기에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재단사는 침대에 눕지 않고 동굴 구석으로 들어갔습니다. 한밤중이 되자 거인은 재단사가 깊이 잠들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거인은 조용히 일어나 크고 무거운 철봉을 들고 와서 재단사의 침대를 한 번에 내리쳐 부숴버렸습니다. 이제 넌 끝장이다, 이 꼬마야. 다음 날 아침 일찍 거인들은 숲으로 갔고 재단사에 대해서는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재단사가 전혀 무섭지 않다는 듯 기분 좋게 숲으로 산책을 나온 것입니다. 재단사를 보자 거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재단사가 자기들을 모두 때려 죽일 거라고 생각하고 거인들은 허둥지둥 도망쳤습니다. 재단사는 발길 닿는 대로 계속 길을 떠났습니다. 얼마나 걸었을까요? 재단사는 어느 왕궁에 도착했습니다. 재단사는 너무 피곤해서 왕궁 뜰에 누워 잠이 들었습니다. 재단사가 잠을 자는 동안 왕궁의 신하들이 와서 이리저리 살펴보다가 허리띠에 한 번 내리쳐서 일곱이라고 쓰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니, 이런 위대한 전쟁 영웅이 여기 평화로운 곳에서 무엇을 하려는 게지? 이 사람은 틀림없이 아주 힘센 사람일 거야. 신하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용감한 전사가 도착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런 영웅을 돌려보내는 것은 정말 애석한 일이니 전쟁이 일어날 때를 대비해서 이 사람을 신하로 삼으라는 말도 했습니다. 왕은 그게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신하를 보내 재단사가 깨어나는 대로 왕의 군사가 되어달라고 말하라고 했습니다.
신하는 잠든 재단사가 깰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재단사가 기지개를 켜며 눈을 뜨자 신하는 왕의 말을 전했습니다. 내가 여기 온 이유가 바로 그것이요. 재단사는 이렇게 대답하며 곧 왕을 위해 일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재단사는 정중하게 환영을 받았고 특별히 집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왕의 병사들은 재단사를 만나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어우, 우리가 그 사람과 싸우면 어떻게 되겠어. 그가 내리치면 한 번에 일곱이 쓰러질 거야. 그걸 무슨 수로 당해내겠나? 병사들은 서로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마침내 결론을 내렸습니다. 병사들은 모두 함께 왕에게 가서 그만두겠다고 했습니다. 저희들은 한 번 쳐서 일곱을 죽이는 사람 옆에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병사들이 말했습니다. 왕은 충실한 병사들을 모두 잃고 싶지 않아서 재단사를 돌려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그만두라는 말을 할 수가 없었지요. 재단사가 자신과 백성들을 모두 죽이고 왕위에 앉을까봐 두려웠어요. 왕은 어떻게 해야 할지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마침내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왕은 재단사에게 신하를 보내서 위대한 전쟁 영웅에게 걸맞는 일을 맡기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때 나라 안 어느 숲속에 두 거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거인들은 백성들의 물건을 훔치고 마을에 불을 지르면서 나쁜 짓을 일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거인들에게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왕은 만일 재단사가 거인들과 싸워 이긴다면 상으로 왕국의 절반을 주고 하나뿐인 공주와 결혼시키겠다고 했습니다. 또 거인과 싸울 때는 기마병 백 명을 함께 보내기로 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할 일은 바로 그거야. 재단사는 생각했습니다. 아름다운 공주와 왕국의 절반을 아무 때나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재단사는 왕의 신하에게 말했습니다. 기꺼이 그 일을 맡겠소. 하지만 기마병 백 명은 필요 없어. 한 번 쳐서 일곱을 잡는 사람이 둘 정도를 두려워하겠소.
그러고 나서 재단사는 길을 떠났습니다. 기마병 백 명이 그를 따라갔습니다. 숲의 가장자리에 도달하자 재단사가 따라오는 병사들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나를 기다리시오. 거인은 나 혼자 해치울 것이오. 재단사는 숲으로 들어가서 사방을 둘러보며 거인을 찾아다녔습니다. 잠시 후에 그는 거인들을 발견했습니다. 거인들은 나무 아래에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코를 어찌나 심하게 고는지 나뭇가지가 휘어질 정도였습니다. 재단사는 주머니에 돌을 가득 넣고 거인들 옆 나무 위로 기어 올랐습니다. 재단사는 거인이 자고 있는 위쪽 튼튼한 나뭇가지에 앉아 거인의 가슴 위로 돌을 하나씩 떨어뜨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거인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잠에서 깨었습니다. 그리고는 옆에 있는 거인을 툭툭 치며 물었습니다. 대체 왜 나를 때리는 거야? 그러자 다른 거인이 대답했습니다. 꿈을 꾸었나 보군. 나는 너를 때리지 않았어. 두 거인은 다시 잠을 자려고 누웠습니다. 그때 재단사가 옆에 있던 두 번째 거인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두 번째 거인이 외쳤습니다. 대체 왜 이래? 왜 나한테 돌을 던지는 거야? 그러자 첫 번째 거인이 대답했습니다. 꿈을 꾸고 있군. 나는 돌을 던지지 않았어. 거인들은 한동안 다투다가 다시 눈을 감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재단사가 다시 장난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큰 돌을 집어 첫 번째 거인의 가슴 위로 힘껏 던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돌을 맞은 거인이 일어나 다른 거인에게 짐승처럼 덤벼들었습니다. 다른 거인도 똑같이 그렇게 갚아주었고 두 거인은 화가 치밀어 올라 나무를 뽑아 서로 치고받고 싸웠습니다. 그들은 둘이 다 쓰러져 죽을 때까지 싸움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제 재단사가 나무 위에서 뛰어내렸습니다. 거인들이 내가 앉아있는 나무를 뽑지 않은 게 정말 다행이야. 만일 그랬다면 다람쥐처럼 다른 나무로 뛰어야 했을 텐데 말이야.
재단사는 칼을 뽑아 거인들의 가슴에 몇 번 크게 칼을 찔렀습니다. 그리고는 기마병들이 기다리고 있는 숲 가장자리로 가서 말했습니다. 임무를 완수했다. 이제 두 거인은 죽었다. 거인들이 나무를 뽑아들고 저항했기 때문에 정말 힘든 싸움이었다. 그래도 한 번 쳐서 일곱을 해치울 수 있는 나 같은 사람에게는 소용없었지. 다친 데는 없으십니까? 기마병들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거인들은 내 머리털 하나도 건드리지 못했지. 재단사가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기마병들은 재단사의 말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기마병들은 말을 타고 숲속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곳에 정말로 뽑힌 나무 사이에 거인들이 피를 흘리며 누워 있었습니다. 재단사는 왕에게 약속대로 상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재단사에게 약속한 상을 주기가 싫어서 어떻게 하면 재단사를 죽일 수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왕은 재단사에게 말했습니다. 그대에게 내 딸과 왕국 절반을 주기 전에 그대가 다시 한번 영웅적인 임무를 완수해야겠네. 숲속에 사는 유니콘이 큰 해를 끼치고 있다네. 그대가 그것을 잡아와야겠어. 유니콘은 거인보다도 두려울 게 없습니다. 한번 내리쳐서 일곱을 해치우는 그런 일이 저에게 딱 맞는 일이지요. 재단사가 대답했습니다. 재단사는 밧줄과 도끼를 들고 숲속으로 갔습니다. 그는 따라온 병사들에게 다시 숲 가장자리에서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오래 찾아다닐 필요가 없었습니다. 유니콘이 그에게 달려오면서 주저없이 그를 찌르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침착해야지. 그렇게 빨리는 안 돼. 재단사가 말했습니다. 재단사는 그 자리에 선 채 유니콘이 가까이 다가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번개처럼 빠르게 나무 뒤로 돌아 숨었습니다. 유니콘은 온 힘을 다해 나무로 돌진해 왔습니다. 그 바람에 유니콘의 뿔이 나무 둥치 깊이 박혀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내가 잡을 차례다. 재단사는 나무 뒤에서 나타나 유니콘의 목을 밧줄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끼를 잡고 뿔이 빠질 때까지 계속 나무 둥치를 내리쳤습니다. 마침내 재단사는 유니콘을 끌고 왕에게 갔습니다. 하지만 왕은 아직도 재단사에게 약속했던 상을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임무를 내렸습니다.
숲속에서 큰 해를 끼치는 멧돼지를 결혼식 전에 잡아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그런 일쯤이야 제게는 정말 아이들 장난 같은 것입니다. 재단사가 말했습니다. 다른 사냥꾼들은 재단사와 함께 숲속으로 가지 않았는데 그다지 가고 싶어 하지도 않았습니다. 사냥꾼들은 벌써 여러 번 이 멧돼지에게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멧돼지는 재단사를 보고 곧장 달려오면서 그를 쓰러뜨리려고 했습니다. 재단사는 근처에 있는 조그만 성당 안으로 도망쳤다가 재빨리 창문을 넘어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멧돼지는 그를 따라 성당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재단사는 재빨리 바깥에서 문을 잠갔습니다. 이제 멧돼지는 안에 갇혀버렸습니다. 돼지는 너무 뚱뚱해서 창문으로 뛰어나갈 수도 없었습니다. 재단사가 사냥꾼들을 불러 멧돼지를 사로잡았다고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왕은 싫든 좋든 그에게 공주와 왕국의 절반을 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결혼식이 거행되었습니다. 결혼식은 매우 성대했지만 기뻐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이제 재단사는 왕이 되었습니다. 얼마 후 젊은 왕비는 밤에 남편이 잠꼬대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봐, 저고리를 바느질하고 바지를 기워. 그렇지 않으면 자로 내 귀를 내리칠 테니. 왕비는 젊은 왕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알아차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왕비는 아버지에게 한탄하면서 남편이 한낱 재단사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왕은 딸을 위로하며 말했습니다. 오늘 밤에 너의 침실문을 열어놓아라. 내 남편이 잠들면 내 하인들을 시켜 그를 꽁꽁 묶어 배에 싣고 먼 곳으로 보내겠다. 젊은 왕비는 아버지의 말에 찬성했습니다. 왕의 무기를 지키는 사람이 이 얘기를 모두 들었습니다. 그는 재단사를 좋게 생각했기 때문에 젊은 왕에게 가서 이 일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런 일은 막아야겠지. 왕이 된 재단사가 말했습니다. 잠잘 시간이 되자 재단사와 젊은 왕비는 여느 때처럼 편안히 자리에 누웠습니다. 왕비는 남편이 잠든 줄 알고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열어놓고 다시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때 자는 척하던 재단사가 낭낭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여봐라, 어서 내 저고리를 바느질하고 바지를 기워라.
그렇지 않으면 자로 네 귀를 내리칠 테니 나는 한 번 내리쳐서 일곱을 해치우고 거인 둘을 죽이고 유니콘을 사로잡고 멧돼지를 잡은 사람이다. 그런 내가 밖에 문 앞에 서 있는 너희들을 두려워할 것 같은가? 재단사가 말하는 소리를 듣자 하인들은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마치 수많은 병사들이 뒤에서 쫓아오는 것처럼 도망쳤습니다. 이제 어느 누구도 감히 재단사의 머리털 하나도 건드릴 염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재단사는 평생 왕으로 살았답니다.